부탁해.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나와라 옷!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
창의의 약속.
제 정성으로 놀라셨나요?
좀 쉬어.
연회가 곧 끝납니다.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구름이 숨고 기러기
흥미로운가요? 즐거운 시간인데 짧은 즐기세요.
암야의 탄생.
바람과 함께
죄송합니다.
심해의 가호.
이거 실례했군요. 마술을 보여드리. 앞을 조심하시죠. 조용히 감상하시죠.
자유롭게.
단재의 이름으로 짜잔! 가자, 움직이긴.
자리를 지켜주시죠. 즉시 성급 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빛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일어나! 잘 가!
제우유호?
회수.
등장! 반짝이는 순간! 나와라 오지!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준.
솟구쳐라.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레이븐! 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심해의 가호. 가자. 뭐야? 단재의 이름.
엣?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등장! 반짝이는 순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또 시작이시군.
자!
칠흑의 날개여. 창의의 약속.
야호!
난공불락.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고화신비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
흩어져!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석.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워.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어? 가자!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좀 쉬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속도처럼. 실책이야. 걱정 마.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심해의 가호.
난공불락.
고화신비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워.
얽혀들어라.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에구 에구. 핫! 야하! 헛, 헛, 잘 가.
즉시 성급! 헛! 이 검을 알아보겠.
아녀반석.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흩어져! 헛!